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. 오늘은 군산시 성산면 창오리 군산 익산 접근성 좋고 교통편한 창오교차로 인근 토지 대지와 전을 소개해 드립니다. 토지 면적 약 팔백사십 평입니다. 본 매물은 차량으로 성산면 행정복지센터 육 분, 군산시청 십이 분, 익산 케이티엑스역 십육 분, 군산 아이씨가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십칠 번 사 차선 도로 창오 교차로 인근에 위치한 계획관리 토지인 군산시 성산면 창오리 토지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이천칠백칠십팔 제곱미터, 약 팔백사십 평, 대지는 삼백삼십사 평, 전은 오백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컨테이너가 설치되어 있고 용도는 계획관리지역, 가축사육제한구역, 상대보호구역입니다. 난방은 전기, 수도는 상수도. 특징은 군산 익산 접근성 좋은 이십칠 번 사 차선 도로 창오교차로 인근 이 차선 도로 가까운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토지 입구까지 포장도로 확장하였고 컨테이너 한 동과 전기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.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후반부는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